자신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수부대원들은.
진짜 멋있는 인생을 한번 살아보고 싶어서 한번 지원하게 됐습니다.
약제치기, 팽이치기도 지지 않습니다.
안 되면 대기하라. 안녕하십니까. 육군 특전사 특수임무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불가능은 없다. 안녕하십니까. 해군 특수전전단 특수임무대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First there, last out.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공군 공정통제사입니다.
육군 특전사 특수임무대는 테러 발생 시 무력 진압 작전을 실시하고 전시에는 적 중심 지역에서 특수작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해군 특수전전단은 명칭에서도 짐작할 수 있듯이 해상에서 특수작전을 수행합니다. 해상에서 테러가 발생했을 시 테러범을 진압하고 인질 구출, 수중 폭발물 처리, 상륙작전 시에 상륙의 위협 표적 및 장애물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공군 공중통제사로 복무 중에 있으며 저희 평시 임무로는 대테러 특수임무대 임무 수행, 항공기 작전과 연계된 강습지역 운영 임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전시에는 항공기와 연계된 특수작전 분야에 투입 예정입니다. 임관이 가까워질 무렵 특기를 결정해야 되는 시기가 왔는데 어떤 설명회를 진행했었습니다. 공중통제사에 대해서. 그때 되게 마음속에 와닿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200명 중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손들어가지고 지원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2001년도에 입대를 해서 해군 수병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해에서 근무를 하는 도중에 박수를 치면서 뛰어오는 무리들이 있었는데 너무 강해 보여서 선배한테 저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이냐고 물어봤을 때 UDT 대원들이라고 했습니다. 아, 저거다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제 친형이 저보다 한 2년 선배로 또 복무 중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친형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보고 듣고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멋있는 인생을 한번 살아보고 싶어서 한번 지원하게 됐습니다.
이제 40대가 되었는데 40대가 됨으로써 20대 못지않은 체력은 달리기 위주를 하면서 맨몸 근력을 주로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좋은 몸을 오랫동안 사용하기 위해서는 밖에서 하는 근력 운동과 그리고 런닝으로서 주로 체력 관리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는 최대한 그 체력적인 부분도 체력적인 부분이지만 전술적인 부분에서 좀 더 제가 그 노하우를 이용해가지고 팀이 좀 발전될 수 있게끔 좀 그런 분야에서도 제가 좀 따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저희 특전사에서 요구하고 있는 이제 수준의 체력을 위주로 운동을 많이 하고 있고, 후배들과 어깨를 견주어서 같이 가는 모습이 조금 더 후배들한테 귀감이 되고 모범적인 선배로서 인원들이 잘 따라올 수 있다고 생각해서 항상 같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군대에 들어오기 전에도 흔히 저희가 얘기하는 맥주병 이런 식의 사람이었는데 훈련을 하게 되고 잘하는 인원들한테 지도도 받으면서 물에 대한 공포심을 조금 극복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중대 팀에서 해상훈련을 가게 되면 척후조 임무를 수행하면서 아군을 항상 저희가 보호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표적인 훈련이 132시간 동안 잠을 자지 않는 극기주라는 훈련. 또한 대표적인 게 한 가지가 4박 5일 동안 먹지 않고 생식주가 있습니다. 그게 너무 고통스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먹을 수 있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해안가에 내려가서 삿갓조개, 그리고 거기에 있는 풀들이 많은데 클로버, 토끼풀이라고 하는 겁니다. 해안가에 가서 삿갓조개를 잡다가 낚시하는 사람들이 버리고 갔던 모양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이제 초고추장이 있었습니다. 그거 발견하는 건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그래서 초고추장을 걸리면 안 되니까 몰래 이제 텐트 안으로 이제 가지고 와서 이 토끼풀, 있는 토끼풀은 다 뜯어왔습니다. 섞어서 이제 먹었는데 그게 큰 한 끼가 이제 되어서
나름 그때는 엄청난 걸 좀, 네.
엄청난 그 한 끼를 먹는다는 것 자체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포만감도 너무 커서 제가 힘이 있어서 남들보다는 조금 더 잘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생식주를 저희는 좀 가까운 섬에서 했었는데 그래도 거기는 그나마 칡이 좀 많아가지고, 네, 칡을 많이 먹었어요.
그나마 칙 정도면 괜찮죠.
네, 저는 그때 칡을 많이 먹었어요.
건강식품이죠.
네, 맞습니다. 제일 힘들었던 거는 저희 공정통제사 그냥 기초 과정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저희가 소수였고 체력 단련이나 어떤 교육을 진행할 때 보면 교관들이 뭐 한 6명, 7명 이렇게 나와서 같이 운동을 진행하니까 뭐 거의 2대1, 3대1 교관들이 더 많다 보니까 그게 되게 부담스럽고 힘들었고 체력적으로 힘들었고 어차피 수료하고 같이 생활해야 될 선배들하고 훈련을 하다 보니까 기초교육 내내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경직돼 있고 어려 있고 심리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되게 힘들었습니다.
매체에서 나오는 건 극히 이제 일부분이라서 그렇게 크게 뭐 동요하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다만 염려하는 부분은 당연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매체를 통해서 그게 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조금은 걱정하는 것 같고, 원래 제 모습을 제가 자랑하면 좀 부끄럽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너무 높으신 선배님들은 그러한 모습을 보고 좀 민망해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뭐 시청자들과 같이 뭐 편안하게 웃고 넘기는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막상 나온 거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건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네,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는 나오진 않았지만.
네.
이 질문 되게 어렵지 않습니까?
네.
솔직히 말해서 전우애를 안 느끼는 날이 없거든요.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가족들보다도 더 가까이 있고 더 같이 있는 시간도 많고, 얼마 전에 이제 생일이었는데 훈련이 딱 끝나고 debriefing 하기 위해서 debriefing실 모였는데 그 후배들이 또 나름대로 준비해가지고 뭐 깜짝 서프라이즈 파티 이렇게 <laughs> 해주니까 되게 고맙더라고요, 그때.
그런 거 하나하나 서로가 이게 cross checking 하면서 챙겨줄 때, 그럴 때 좀 전우애를 조금 더 깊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냉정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약 5년 동안에 걸쳐서 이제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저한테 교육 받으셨죠?
네, 맞습니다.
예, 솔직히 뭐 어때?
딱 첫 이미지가 딱 그랬습니다. 아, UDT. 아, 군인. 딱 그게 딱 와닿습니다. 뭐 다만 그때 당시 좀 힘들었을 때는 지금도 마찬가지시겠지만 그때 워낙 잘 달리셔가지고 특히 오르막길 그때 좀 힘들었습니다. 선두에 서셔가지고 저희 딱 끌고 나갈 때.
굉장히 연륜이 들어 보여서, 예.
아, 예, <laughs> 맞습니다. 제가 좀 나이 먹고 가가지고.
도대체, 예, 물론 군인은 나이를 생각할 필요는 없는데 20대 초반의 대원들하고 같이 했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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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도 모르게 아마 잘해주지 않았나.
예,
예.
예.
청해부대 제가 터울이 2진과 30진을 갔다 왔는데 딱 터울이 10년이었습니다. 사실 많은 변화가 있는 건 사실인데 그중에 크게 이제 와닿았던 거는 전화 사용이었습니다. 첫 아이를 아내가 출산을 하고 한 달 만에 소말리아 아덴만 해역으로 갔습니다. 전화 사용이 안 되다 보니까 아내가 아이를 잘 키우고 있는지 다치진 않는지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좀 고통스러웠습니다. 이 전화 사용이 자유롭게 된다라고 했을 때 너무 신기했고 힘들기가 깎이지 않았을까, 예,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19년도에 대테러 탑팀을 했었는데, 그거는 각 여단에 있는 특수임무대끼리 가장 성적이 좋고 우수한 자원들이 전투력 경연대회를 해서 가장 우수한 부대한테 탑팀이라는 명예로운 수여를 하게 되는데, 5년 만에 그 탑팀에 이제 선발이 돼서 나갈 수가 있었고, 팀을 만들었는데 이제 그 팀에서도 한번 해보려고 지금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성하는 기간이 되게 생각보다 많이 걸렸었습니다. 기본적인 임무 수행하고 강습지역 운영하고 침투 임무를 수행하려면은 한 4년에서 최소 5년 정도 걸려야 인원이 작전이 투입될 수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되게 소수 정예 이런 얘기가 좀 타이틀이 많이 붙었던 것 같습니다. 체력적인 부분은 일단 오면은 만들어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기본적으로 그 마인드셋이 갖춰져 있는 사람이어야지만 특수부대 훈련을 소화해낼 수 있고 버텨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버티기 위한 그런 마인드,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와이프도 반군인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임무 수행하다든가 훈련하고 작전 나간다고 하면은 그걸 자연스럽게 당연스럽게 생각하고, 근데 다만 좀 미안한 부분은 이제 애들이 아직까지는 조금 어리다 보니까 자주 못 만나서 그게 조금 애들한테 좀 미안한 건 조금 있습니다.
저는 반군인이 아니라 그냥 군인인 것 같습니다.
군인. <laughs>
예. 같이 가고 있지 않나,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고맙기도 하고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조금 신혼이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더 걱정을 좀 더 많이 해주는 것 같습니다. 강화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훈련을 나간다고 하면은 하나하나 막 챙겨주려고 좀 걱정을 해주고 많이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그런 훈련을 준비하면서 좀 책임감을 조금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저희 아들이 좋아하는 딱지치기, 팽이치기도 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 딸이 좋아하는 부루마블도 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다른 제 팀원들이나 아니면 다른 이게 선후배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저한테 완전 혀를 찰 정도로 너 승부욕 진짜 세다고 하면서 그때 조금 알았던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승부욕이 셌구나 이 생각을 강한 것 같습니다.
그걸 느끼면서 살지는 않지만
네,
네, 한 번씩 할 때 보면은.
몸에 이렇게 배겨 있지 않나 그렇게
네, 네.
네, 맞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네. 나라를 지키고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전시에 두려움 없이 망설임 없이 나가겠지만은 평시에는 어느 정도의 이 좀 긴장감을 유지할 수 있다고 좀 한편으로 또 생각.
네. 뭐 두려움보다도 약간의 그 항상 작전에 대한 긴장감이 있어야 된다.
네, 네, 네.
자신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수부대원들은 항상 실전에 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투를 즐기면 즐겼지 전투를 두려워한다는 건 아마 없을 것 같다라는 말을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공정통제사는 어떠한 임무가 주어지더라도 반드시 임무 완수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믿어주십시오.
네, 육군 특전사 또한 국민들이 안전하게 발 뻗고 잘 수 있도록 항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망설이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 특수부대 화이팅!
화이팅!